엄마.
엄마, 엄마. 할머니 뭐예요, 재인이?
할머니? 재인이, 재인이 먹을 게 없네. 어떡하지? 어떡하지?
재인이 과일 없나, 과일?
과일째 어떡하지 죽고.
아까 감도 먹어봤어, 감.
와, 와, 와.
감.
감?
재인이 아까 감 먹었지, 감. 맞지?
뭐 쳐다보노, 뭐.
쌍쟁이.
<laughs> 할머니.
살리려다가 누가 아빠 좀 이따 살려서
헤이.
할머니.
안 살렸어.
<laughs> 할머니 안녕.
할머니, 할머니. 할머니 간대.
안녕.
할머니 안녕.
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아, 오는 건 아니고,
화이팅!
<laughs> 하는 건 아니고.
오는 건 아니고.
<laughs> 오는 건 아니고.
자, 요리 가지, 요리 가지.
15심 아이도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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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요리 가지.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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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응, 응. 할머니.
재인이도 차를 지냈나, 재인이도.
재인이, 그 공간 안에 있었다, 재인이도.
공간 안에 있었다.
응,
맞지? 공간 안에 있었지?
재인아, 공간 안에 있었어.
맞아요.
응? 아, 아,
응, 응, 응.
아.
재인이 안녕 해볼까? 안녕.
안녕, 안녕, 안녕.
안녕. <laughs> 할아버지 좋아.
할아버지 좋아.
할아버지 좋아. <gasps> 안녕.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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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안녕. 안녕. 뭐 원하는 게 있어?
응.
안녕.
원하는 게 있는 것 같다.
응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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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뭔가 지금 막 잡고 싶은데.
삼촌 찾고 있어?
삼촌 없어.
삼촌 없어, 재인아. 삼촌 재인이 엄청 보고 싶었는데 오늘 약속 있대.
출타하셨어. 출타하셨어, 출타. 재인아.
아하? 뭐 뽀뽀?
삼촌은 출타.
아, 뽀뽀한다. <laughs> 할아버지한테 뽀뽀하려고.
누구야, 아이, 고기 다 몰라는 거야, 이가.
뽀뽀? 할아버지 뽀뽀?
<laughs>
앙자 먹는 거야, 이가.
어, 맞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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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앙 먹고
왕!
어,
<laughs>
앙 먹고
할머니.
송재인. 할아버지 앙 먹어버려.
뭘 봐? 뭘 봐?
정재인.
뭘 봐? 와, 와.
송재인 할아버지 앙 먹어버려.
<gasps>
앙 먹어버려.
<laughs>
할아버지 앙 먹어버려.
앙.
안 할 거야.
응? 할머니 가볼래?
할머니 왜?
할머니 간대.
할머니 안 하대.
할머니 자꾸 인사하는데 할머니한테?
할머니 간대. 응.
앙 먹어버려, 할아버지. 할아버지 앙 먹어버려. 재인아. 응? 언제 왔어? 시가에서? 언제 왔어?
<laughs> 할아버지 입 때렸어? 어?
어제 왔어? 오늘 왔어?
언제? 어디에?
시가에서 본가에서 오늘 아침에 왔어?
오늘 아침에 가서 갔다. 응. 어제 저녁쯤에도 가고 오늘 아침에 가고. 오늘 아침.
바빴네, 재인이.
재인이 그래서 피곤해가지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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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<laughs> 메롱.
Hi!
Hi. <laughs> Hi.
<laughs>
못 가요. 할머니 못 가요. <laughs> 어? 뭐 먹으려고 눈 데가 있나 저 보소 저기.
재인이 밥 먹고 왔잖아. 맞지?
재인아.
재인이 밥 먹고 왔어요.
네, 그래라 재인아.
재인이 누나애들이랑도 놀고.
김치가 김치 냉장고 넣었더만 얼었다.
응. 아, 진짜?
<laughs>
재인아, 김치가 얼어버렸대.
어떡하지?
재인아, 엄마 할머니 도와주러 갈게.
재인아?
뿅.
안 도와줘도 되는데.